안녕하세요. 금향난농원입니다. 제주한란 청화입니다. 네, 이렇게 봉심이 합배를 하고 있죠. 어, 봉심이 가지런하게 나란하거나 합배를 하고 있으면 점잖다고 평가를 합니다. <laughs> 제주한란 청화이고요. 음, 비교적 일찍 폈어요. 네, 그런데 이 품종은 굉장히 키가 커요. 예, 모촉이 여기서부터 밑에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잎이 이렇게 휘는데 여기 서 있는 잎은 신아입니다. 신아라서 지금 자라서 조금 더 자랄 겁니다. 그러면은 이제 휘게 되죠. 어, 저 잎장이 휘면 이 꽃이 아주 선명하게 잘 보이겠죠. 겹쳐지지 않고. 네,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제주한란 청화 감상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